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고 어떤 사람이 어리석은 사람일 것 같습니까? 하나님은 우리하고 아무 상관없습니다. 하나님이 당신의 뜻을 결정하시면 끝까지 가십니다. 때로 우리가 거기에 온전히 불순종한다 할지라도 주님은 상관이 없습니다. 하나님 당신의 뜻은 돌들을 통해서도 이루어지기 때문에 하나님은 당신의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당신의 뜻을 이루어가는 그것이 변함이 없다면 지혜로운 성도는 하나님의 뜻에 순복하게 될 것이고, 어리석은 사람은 계속해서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고 불순종하다가 그 열매를 먹게 되겠죠. 그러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을 여러분이 하기로 결정하셨다면 가장 지혜로운 방법은 뭔가 하면 하나님이 무엇을 말씀하셨느냐에 그대로 순종하는 것이고요. 결단은 빠르면 빠를수록 좋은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성경 본문에 보면 모세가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불러내셨는데도 불구하고 못 간다고 막 뻗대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화가 나셨죠. 근데 이제 이 모세가 드디어 결정을 합니다. 당신의 뜻에 순종하겠습니다. 내가 갈게요. 그리고 나서 펼쳐지는 사건들이 오늘 본문에 읽었던 내용인데 세 가지 사건들이 펼쳐집니다. 모세가 순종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할례 문제 때문에 모세가 죽을 뻔합니다. 그리고 이제 가서 백성에게 아론과 함께 이적을 나타냈더니 백성들이 여호와를 경배하는 역사가 일어나는 요 이야기를 지금 그 구조를 가지고 성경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 성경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첫 번째 발견할 수 있는 게 뭔가 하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로 결단하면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됩니다. 자, 저를 따라서 합시다. 순종하기로 결단하면 하나님이 역사한다. 여러분, 이 모세가 하나님의 뜻에 순복하지 못했던 여러 가지 이유들이 사실은 있어요. 오늘 성경 본문에도 그 이야기를 잠깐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19절 말씀을 한번 보시겠습니까? 자, 19절 말씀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여호와께서 미디안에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애굽으로 돌아가라. 네 목숨을 노리던 자가 다 죽었느니라. 하나님이 왜 특별하게 이 이야기를 하고 있을까요? 모세의 마음속에 두려움이 있죠. 어떤 두려움입니까? 내가 애굽으로 돌아가면 살지 죽을지 모르는 거예요. 죽을까 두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너의 목숨을 찾던 자들이 다 죽었다 이렇게 말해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모세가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길을 만들고 계시는 거 보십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순종하기로 결단하면 내가 큰 문제라고 생각했던 게 별로 큰 문제가 안 된다는 뜻이 되겠죠. 여러분, 또 어떻습니까? 가족들이 모세가 사역을 하는데 참 어떤 면에서 걸림돌이 되는데 이드로에게 가서 내가 형제를 만나러 애굽으로 가겠습니다 그랬더니 여러분 이드로는 또 뭐라고 말하는지 한번 보십시오. 18절에 보니까 모세가 그의 장인 이드로에게 돌아가서 그에게 이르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형제들에게 돌아가서 그들이 아직 살아있는지를 알아보려 하오니 나로 가게 하소서 그랬죠. 그랬더니 여러분이 한번 읽어보십시오. 시작. 이드로가 모세에게 어떻게 가라? 평안히 가라. 모세의 마음속에는 가족에 대한 근심과 나를 죽일지도 모르는 애굽에 있는 그 사람들에 대한 염려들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방해가 되었는데, 실제로 주님 앞에 가서 이제 내가 그러면 그렇게 할게요 하는 순간에 이 두 가지 문제가 문제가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됩니다. 다 풀어져 버린 것입니다. 여러분에게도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스스로 생각할 때 하나님의 일을 하지 못하게 하는 내 마음속에 걸림이 되는 것들이 있는데 그 걸림이 되는 것들을 주님 앞에 결단하면 그게 별 문제가 안 되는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더 평강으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결단에 따르면 하나님의 축복이 따릅니다. 역대하 14장 3절과 4절에 보면 아사라는 왕이 다스리던 시대에 이런 일들을 합니다. 막 우상을 다 없애버립니다. 자, 역대하 14장 3절과 4절 화면에 한번 띄워보시죠. 유다 사람에게 명하여 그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게 하여 그의 율법과 명령을 행하게 하고 또 유다 모든 성읍에서 뭐와 산당과 뭐를 태양상을 없애매. 그 다음에 여러분 읽어보십시오. 시작. 나라가 아닙니까? <laughs> 여기 저 위에가 잘 커뮤니케이션이 안 되네. 나중에 제가 따로 이제 정리를 좀 하겠습니다. 예. 자, 나라가 그 앞에서 평안함을 누리니라. 저를 따라서 한번 합시다. 태양상을 다 없애니 나라가 그 앞에서 평안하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게 바로 하나님의 역사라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을 위하여 결단하고 내 앞에 있는 내 안에 있는 모든 죄악들을 드러내버리면 하나님께서 나의 삶에 놀라운 역사를 일으켜 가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왜 우리가 원수 마귀에게 속아서 내 마음속에 계속 하나님께 결단하지 못하는 그걸 붙들고 있느냐 그 말입니다. 서운함과 섭섭함과 죄악과 뿌리 깊은 더러운 것들, 이런 걸 왜 우리가 붙들고 있느냐 그 말입니다. 습관적인 죄들, 내 안에 있는 미움과 시기와 질투와 뭐 이런 것들을 왜 우리가 붙들고 있느냐 그 말입니다. 그거는 우리가 가질 이유가 하나도 없는 거니까 하나님께 결단하려면 이걸 확 불태워버리고, 아무도 태우고 싶은 사람이 한 명도 없는 것 같은데, 여러분 안에 있는 이 못된 것들 다 성령의 불로 태우시고, 그래서 여러분이 하나님께 결단하면 하나님이 여러분의 길을 선히 인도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이 똑같다 그 말입니다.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을 때 건강의 문제, 가정의 문제, 물질의 문제, 환경의 문제가 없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제가 한번 물어볼게요. 저에게는 문제가 있게요, 없게요? 어떻게 알았어요? <laughs> 여러분, 저도 문제가 있어요. 많이 있어요. 문제가 너무너무 많아요. 제 안에만 너무나 많은 문제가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이런 문제투성이의 인생이 살 수 있는 비결이 뭘까요? 하나님께 날마다 내 삶을 맡기고 주님의 성령을 의지하고 주님께 기도하고 또 하나님 주시는 위로를 받고 또 용기를 얻고 그러니까 하는 거죠. 여러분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내 생애 속에서도 여러분이 하나님께 결단하면 하나님이 여러분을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속에 결단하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데, 제가 성경 한 군데를 더 보여줄게요. 이 참 기가 막힌 이야기인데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에스라 8장 22절과 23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요. 이는 우리가 전에 왕에게 아뢰기를 우리 하나님의 손은 자기를 찾는 모든 자에게 선을 베푸시고 자기를 배반하는 모든 자에게는 권능과 진노를 내리신다 하였으므로 길에서 적군을 막고 우리를 도울 보병과 마병을 왕에게 구하기를 부끄러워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를 위하여 금식하며 우리 하나님께 간구하였더니 그의 응낙하심을 입었느니라. 에스라가 이제 포로를 데리고 귀환할 때 말이죠. 그 길이 참 이게 수천리 길이란 말이죠. 근데 그 길 가는 길에 강도들이 너무 많은데 지나가는 나그네들은 거의 다 보면 은금 보화를 몸에 가지고 있으니까 강도의 표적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귀환을 해서 이제 돌아가는데 왕이 말하는 거예요. 안전하게 가도록 마병 그리고 군인들을 붙여줄게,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얼마나 좋은 제안입니까? 근데 에스라가 이렇게 말한 거예요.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심으로 우리는 그런 거 없어도 안전하게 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놀랍습니까? 정말 대단한 믿음이잖아요. 우리가 마병을 구하는 걸 부끄럽게 여겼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한 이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결단을 딱 해버린 거예요. 여러분, 이 포로 귀환이, 에스라가 끌고 가는 귀환이 중간에서 강도를 만났게요, 안 만났게요? 왜 <laughs> 입을 다물 강도 만났게요, 안 만났게요? 여러분, 안 만났다고 하려고 그러시죠? 만났어요. 성경에 보면 강도를 만나요. 근데 하나님의 손이 보호를 해줘요. 하나도 안 뺏기고 하나도 안 죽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 가운데도 마찬가지예요. 수없이 강도들이 오고 수없이 우리에게 위험이 오고 질병이 오고 문제가 생겨도요, 저와 여러분이 믿음 가지고 주 앞에 삶을 살아가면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보통 의학적으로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어떤 큰 충격적인 일을 삶을 만나게 되면 7년 후에 그게 암으로 나타난다, 이렇게 말해요. 암에 걸려서 죽는 사람들이 보통 보면 한 7년 전에 10년 전에 엄청난 충격을 받았는데 그게 몸속에 잠재되어 있다가 결국은 암이 되어서 죽는다, 그렇게 말해요. 여러분, 정말인가요? 세상 사람들에게 그게 맞는 이야기일 수 있겠어요. 그러나 우리는 아니에요. 여러분, 저는 정말 충격적인 일들을 너무 많이 경험했어요. 그럼 난 벌써 암으로 다 죽어야 해요. 막 몸에 막 암이 퍼져가지고 저는 막 설교도 못 해야 돼요. 여러분, 근데 정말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 아니에요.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세상의 생각에 지배를 받지 마시고 주님을 신뢰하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결단하고 주님이 원하시는 일들을 행하게 하면 하나님이 여러분을 도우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자, 눈 동그랗게 뜨고 옆 사람한테 하나님 시퍼렇게 살아있습니다. 한 번만 더 인사합시다. 시작. 저는 그 말이 좋더라고요. 하나님 살아계시는 것보다 시퍼렇게 살아있는 게 좋더라고요. 얼마나 하나님이 좋으신 분인지 살아계시다고요. 근데 우리는 죽은 하나님을 믿는다고요. 하나님이 죽은 것 같이 믿는다고요. 그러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발 그러지 마시고 여러분의 마음속에 어떤 어렵고 힘든 일이 있을지라도 결단하고 주님 아닙니다. 나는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십니다. 나는 믿음을 가집니다. 그리고 결단하시면 여러분의 마음에 있는 염려와 근심이 변하여 기쁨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저는 그걸 믿어요. 제 마음의 두려움들이 변하여 기쁨이 되게 하시는 하나님을 믿어요. 오늘은 내가 울음이 기숙하는데 내일에는 기쁨이 찾아온다는 걸 저는 확실히 믿어요. 그래, 진짜 목회하다 보면 그런 일이 있더라고요. 막 교회가 뒤집어질 것 같고, 예전에 그런 일들이 있었어요. 예전 교회에서 이제 다 끝났다 막 이렇게 될 정도로 있었는데 하나님은 또 그렇게 하시지 않는 것 같아요. 하나님의 백성들을, 교회를. 저는 하나님이 저를 사랑하시는 것이 아니고 교회를 사랑하신다고 믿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교회를 하나님께서 운행하시는데 별 걱정 안 되는 그런 일들이 있더라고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죠. 여러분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22절. 이 말씀이 여러분에게 능력이 되기를 바랍니다. 22절 시작. 너는 바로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은 내 아들 내 장자라. 할렐루야. 여기 이스라엘에다가 자기 이름을 넣습니다. 제가 예를 들어 볼게요. 너는 바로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권동진은 내 아들 내 장자라. 자기 이름 넣습니다. 제 이름 넣으면 안 됩니다. 자, 준비 시작. 너는 바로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권동진은 내 아들 내 장자라. 할렐루야. 여러분이 누구라고요? 하나님의 아들. 여러분이 누구라고요? 하나님의 장자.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결단하면 여러분 안에 있는 그런 모든 문제들이 문제가 안 돼요. 모세는 두려웠어요. 모세는 가족들 때문에 고민이 됐어요. 근데 결단해버리니까 하나님께서 그 문제를 다 해결해버리십니다. 아무 문제가 없어요. 너를 찾던 자들이 죽었느니라. 이드로가 평안히 가라. 문제 다 해결됐잖아요. 여러분 오늘도 말씀 듣다가 여러분 안에 문제가 해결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거룩한 일에는 거룩한 순종이 필요하다. 저를 따라서 합시다. 거룩한 일에는 거룩한 순종이 필요하다.
아이, 모세가 지금 이제 가잖아요. 거룩한 그 마음을 가지고 거룩한 일을 가지고 가는데 하나님께서 중간에 숙소에서 모세를 죽이려고 달라듭니다. 저는 이 말씀이 예전에 잘 이해가 안 됐어요. 왜냐하면 지금 하나님이 안 가겠다는 모세를 끄집어내가지고 네가 가야 돼 이래서 이제 모세가 지금 순종하고 가는 거잖아요. 근데 중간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죽이려고 해요. 왜 그럴까요? 거기 내용이 모세에게 아이가 태어났는데 8일 되면 유대인들은 할례를 행해야 돼요. 그게 하나님의 법입니다. 이게 내 백성이다. 그래, 할례를 행해야 돼요. 근데 모세가 그걸 별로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나 봐요. 뭐 할례, 애한테 왜 그런 짓을 해? 야만적으로. 애가 태어나서 안 그래도 힘든데 그 표피를 잘라내면 애가 얼마나 아프겠어. 그러니까 모세가 볼 때는 그게 별로 중요하지 않은 거죠. 하나님에게는 대단히 중요한데 모세에게는 별로 중요한 게 아니었던 거죠. 그래서 무시해버립니다. 이 말이 뭔가 하면 하나님을 경멸히 여겼단 말이에요. 하나님을 무시했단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 하다 보면요, 여러분이 인간적인 생각을 딱 가지면 하나님 무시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귀한 것들 다 필요 없습니다. 뭐 목사, 장로, 안수, 집사, 권사, 뭐 집사, 기분 나쁘면 다 필요 없습니다. 근데 여러분 아십니까? 그게 바로 하나님이 보시기에 악인 거예요. 그렇게 중대한 그 위대한 일, 하나님의 그 거룩한 일, 모세를 출애굽시키는 일에 쓰려고 하시다가 자기를 무시하고 경홀히 여기는 그 모세를 보는 순간에 내가 네가 아니라도 나는 일할 수 있어. 그래서 모세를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그때 십보라라는 여자가 정신을 바짝 차리고, 아, 이거는 바로 하나님을 멸시했구나. 그래서 자기 아들의 그 표피를 돌을 주어가지고 칼로 잘라냅니다. 그리고 탁 던집니다. 모세가 죽다가 살아나죠. 그래서 십보라가 말합니다. 당신은 나의 피남편이다. 그때 모세가 깨달은 거예요. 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기는 하지만 하나님은 멸시받을 존재는 아니구나. 저를 따라서 해보실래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지만 하나님은 멸시받을 존재는 아니다. 믿으시면 아멘 해보세요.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잖아요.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잖아요. 우리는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라고 말하잖아요. 그분이 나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피 흘려 죽도록 자기 아들을 이 땅에 보냈다라고 입으로 고백하잖아요. 기도할 때 뜨겁게 기도하잖아요. 여러분의 그 신앙을 누구보다도 정말로 거룩하게 기도하잖아요. 근데 정말로 여러분이 하나님을 경멸히 여기고 멸시하는 부분이 우리에게 없겠냐 그 말이에요. 저도 제 자신을 돌아보면 하나님 앞에 그게 제일 두려운 거예요. 하나님, 제가 혹시 하나님을 너무 멸시하는 것은 없습니까?
여러분, 할례 그거 우리 인간적으로 바라보면 별거 아닙니다. 애 그 표피 자르나 안 자르나. 네, 하나님은 그걸 중요하게 보는 거예요. 네가 내 말에 순종하냐? 네가 내 언약을 그대로 지키느냐? 네가 이 작은 것도 순종하느냐? 그래서 그거를 모세가 깨닫는 거예요. 그 이후에 모세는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순종해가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서 믿음 생활 한다고 하면서 한 가지 하지 말아야 될 게 하나 있어요. 하나님 멸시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멸시받을 존재가 아닙니다. 고린도후서 5장 21절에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이 말의 깊은 뜻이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의 공의가 얼마나 이게 무서우면 하나님의 공의 때문에 모든 인간이 다 지옥 가야 되는데 하나님이 자기의 가장 사랑하는 아들 독생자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여서라도 그 공의의 문제를 해결할 만큼 공의가 그렇게 크다는 거예요, 하나님에게. 다시 말할게요. 하나님이 사랑의 하나님이지만 하나님의 그 공의를 위하여 자기의 가장 사랑하는 독생자 예수님을 죽여버려야 될 만큼 이 공의는 무서운 것이라 그 말입니다. 여러분에게 만약에 이 공의적인 측면에 하나님이 다가가면 우리 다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제발 좀 멸시 안 했으면 좋겠어요. 나 구원받았으니까, 나 십자가로 구원받았으니까. 그거 아닙니다, 여러분. 십자가로 구원받은 사람은요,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크기 때문에 순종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정말 그렇죠. 하나님의 십자가의 은혜가 내 속에 확 들어왔는데 내가 하나님 앞에 불순종할 이유가 요만큼도 없습니다. 정말 저는 제가 신앙생활 하면서 예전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고 앞으로도 그런데 계속 깨달아지는 게 뭔가 하면 이거예요. 와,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크구나. 너무 크구나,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 할 때 여러분이 받은 구원의 크기를 여러분이 가늠해 볼 수 있습니까? 여러분이 받은 그 구원이 얼마나 귀한 것인가 알겠습니까? 정말 그 구원이 얼마나 놀라운 것인가를 여러분 알겠습니까? 그게 알아지면 우리는 하나님께 절대 불순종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여러분의 생애 가운데 하나님 앞에 거룩한 일을 하는 여러분들이 거룩한 순종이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죄악된 삶을 살아가는 가운데 영적 지도자들, 특별히요, 목사, 장로, 권사, 안수집사 이 정도 되시는 분들은 신앙의 칼라가 좀 틀려야 됩니다. 정말 달라야 합니다. 왜냐하면 일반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따라오기 때문에 우리의 모습이 곧 그리스도를 보여주는 것이고 우리의 모습이 곧 하나님을 보여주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 개인의 너무 신앙생활 할 때에 하나님 앞에서 이런 부분을 좀 생각하고 신앙생활하면 좋겠어요. 직분이 많아지면 많아지는 게 내 수준이 높아지는 게 아니고, 직분이 높아진다는 표현이 좀 이상하지만 직분이 무거우면 무거울수록 내가 살아내야 될 책임도 큽니다. 여러분 경건한 믿음을 가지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 좀 하시면 좋겠어요. 자, 여러분 거룩한 일에는 뭐가 따른다고요? 거룩한 순종이 따라야 돼요. 다시 한번 합시다. 거룩한 일에는 거룩한 순종이 따른다. 베드로전서 1장 14절과 16, 15절에 너희가 순종하는 자식처럼 전에 알지 못하던 때에 따르던 너희 사욕을 본받지 말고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뭐 예전에 예수 안 믿을 때야 뭐 내 마음대로 사는 거야. 누가 뭐라 하겠습니까? 근데 예수를 믿었다라고 딱 하는 순간부터는 오늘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를 부르는 거룩한 자 하나님, 거룩한 자처럼 너희도 거룩한 자가 되라. 우리 다음 세대가 우리의 믿음을 보고 좀 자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 저기 학생들하고 저기 위에 2층에 청년들이 많이 있는데 저들이 신앙생활 잘할 수 있도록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여러분 기도하고 또 서로 사랑하고 섬기고 봉사하고 직분을 맡을 때 하나님을 경홀히 여기지 않는 그 믿음을 가지고 신앙생활 잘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처럼 다음 세대들에게 우리가 최고의 줄 수 있는 선물이 그거 외에는 다른 게 없다 싶어요. 믿음을 선물로 주는 것, 그게 너무 좋죠. 우리 장로님들 기도할 때마다 우리가 이렇게 믿음을 가진 것은 우리 앞선 세대가 그런 믿음을 우리에게 줬기 때문에라고 고백하잖아요. 그럼 이제 우리는 저들이 나중에 장로님이 되었을 때 우리를 향해서 우리 앞선 세대의 장로님들, 권사님들, 집사님들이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믿음의 본을 따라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이 기도가 이어지는 것, 그건 너무 멋진 일이죠. 여러분, 우리 진교교회 지금 기성세대 여러분들 신앙의 칼라가 좀 달라지기를 축복합니다. 거룩으로 돌아서서 정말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살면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이 우리에게 일어납니다. 마지막 세 번째 할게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형통의 길이 열린다. 예, 마지막으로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께 순종하면 형통의 길이 열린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면 이제 죽음의 위기가 넘어갔죠. 그리고 나서 이제 모세가 순종하고 이제 그 길을 가게 됩니다. 이제 할례도 끝났고요. 이제 모든 게 끝났어요. 가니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하나님께서 이 모세에게 40년 만에 자기 형 아론을 만나게 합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애굽을 떠나서 40년, 부모 형제 떠나서 40년, 내 민족을 떠나서 40년이에요. 돌아올 때 마음이 어떨까요? 되게 불안하겠죠. 어떤 일이 있을까? 그 사람들이 정말 하나님을 인정할까? 내가 가서 이야기하면 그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을까? 그런 두려움들이 마음에 있겠죠. 근데 여러분 보십시오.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시는가? 모세가 순종하고 그 길을 가니까 아론을 보내줍니다. 아론에게 하나님이 가서, 아론아, 모세가 지금 오고 있는데 네가 먼저 가서 영접해. 그래서 모세가 그 애굽에 들어가기 전에 이미 마음에 위로를 받습니다. 형님을 만나서 화해를 하면서 엄청나게 마음의 위로를 받습니다. 여러분 27절 한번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이르시되 광야에 가서 모세를 맞으라 하시매 그가 가서 하나님의 산에서 모세를 만나 그에게 입맞추니. 이 안에 다 들어있는 거예요. 얼마나 그리웠겠어요. 40년 동안 형제를 얼마나 그리워했겠어요. 이제는 참 머리가 희끗희끗하고 백발이 되어서 서로 만나는데 그 만남의 현장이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그 안에서 모든 게 다 풀어지는 거예요. 근데 모세의 마음에 어떤 마음이 들까요? 아, 하나님 좋으시다. 하나님 참 좋으시다. 그래서 그 좋으신 하나님을 또 만나게 되죠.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이 위로, 형통을 이제 누리게 됩니다. 이제 들어갔습니다. 애굽에 있는 그 사람들은 하나님 모릅니다. 근데 그분들이 이제 모세 가서 손을 넣어서 빼서 문둥병 걸린 거 이거 다 보여주고, 지팡이 던져서 뱀이 되는 거 다시 잡고 이런 걸 또 보여줍니다. 이적을 보여주고, 아론이 하나님께서 당신들을 사랑합니다라고 말해줄 때에 온 백성들이 모세가 말하는 것을 그대로 순종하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의 결론 한번 볼까요? 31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31절 시작. 백성이 믿으며 여호와께 이스라엘 자손을 찾으시고 그들의 고난을 살피셨다 함을 듣고 머리 숙여 경배하였더라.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 믿음을 따라 결단하고 죽을 만한 위기 속에서 다시 하나님의 율법에 그대로 순종해서 피난편을 만들어서 할례를 시행하고 이러는 과정 속에서 이제 하나님께서 그 길을 인도하시는데 형통하게 모든 일이 진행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여러분, 여호수아 1장 8절에 보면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라. 네가 형통하리라. 여러분, 성경 말씀 그대로 믿으십시오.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여러분의 길에 뭐가 온다고요? 형통과 평탄한 길이 온다고요.
우리가 그러면 반대로 생각해 볼게요. 내 걸음에 뭔가 턱턱턱턱 걸리는 이유가 뭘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문제가 아니고 나의 문제예요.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뭐가 문제가 많이 걸리는 것들이 있다면 그건 하나님의 문제가 아니고 내 문제라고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어떻게 순종하고 반응하는가의 문제라는 거예요. 아무리 말씀이 선포돼도 내가 거역하고 불순종하고 내가 그 말에 순종할 뜻이 없다면 여러분은 계속해서 턱턱턱턱 걸릴 수밖에 없어요. 이 문제 걸리고 저 문제 걸리고 계속 걸려요. 이걸 할 수 없는 거죠. 근데 여러분이 만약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져서 순종하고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새롭게 마음을 가지고 이렇게 나가면 내 앞에 있는 장애물들을 주께서 하나씩 하나씩 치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순적한 길을 가는 거죠. 저 우리 진교교회 성도들이 정말로 제 마음 중심에 우리 모든 성도들이 형통과 평탄의 길을 갔으면 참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그 길을 갔으면 좋겠어요. 턱턱 걸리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복함으로. 여러분, 이 말씀은 좀 두려운 말씀이네요. 사무엘상 15장 26절 말씀이에요. 사무엘상 15장 26절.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나는 왕과 함께 돌아가지 아니하리니 이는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이스라엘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사실 이런 어떤 말씀들은 우리의 마음에 참 새겨둘 필요가 있어요. 사무엘이 사울에게 말합니다. 당신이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습니다. 그런데 하나님도 당신을 버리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면서 정말로 하나님 앞에 우리 마음을 돌아볼 게 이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순종하고 살아가는 게 얼마나 복인가. 예수님을 믿으면서 그분에게 붙어서 주님이 주시는 영양분을 공급받고 믿음생활 잘하는 게 얼마나 복인가. 그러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셔서 턱턱 걸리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문제를 풀어가시는 그런 복된 인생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칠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어요. 진작부터 하나님께서 당신의 계획을 이야기하면 이런 핑계 저런 핑계 대는 게 아니고 그냥 결단하고 가면 하나님께서 가족의 문제 또 어떤 죽을 위협의 문제를 이미 다 제거해 두셨고, 그죠? 그것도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멸시하지 않고 그분을 존중히 여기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생명을 주셔서 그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는 모든 걸 주시겠죠. 근데 우리가 너무 하나님을 멸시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하나님 멸시하지 마시고 하나님을 존중히 여긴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게 뭡니까? 그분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입니다. 말씀에 순종하니까 애굽의 모든 게 다 준비되어 있는 거예요.
아론이 준비되어 있고 백성들의 마음이 준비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도 그렇습니다. 오늘 여러분 예배드리는 각자 마음에 어떤 마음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여러분 각자 각자의 마음속에 지금 뭔가 하나님 앞에 소원하는 게 있고 기도하는 게 있고 뭔가 풀어지고 싶은 게 있다 그러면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 여러분의 마음을 돌아보십시오. 그러니까 내 마음에 살펴보니까 내 안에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것들이 좀 구석구석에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뽑아내서 주님 앞에 처리하면 이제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부으시는 하나님의 그런 여러 가지 기적과 능력들이 저와 여러분에게 나타나는 것을 우리가 체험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제가 살아계셨다 그랬죠. 지금도 살아계시잖아요. 그럼 여러분 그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의 마음을 살피셔서 정말 하나님이 주시기에 좋은 것들을 여러분이 누릴 수 있도록 그렇게 거룩한 삶을 회복하시고 하나님 앞에 그렇게 믿음의 길을 한 걸음씩 걸어가시면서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목적하신 바를 이룰 수 있도록 그렇게 귀한 믿음의 길을 오늘도 걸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합시다. 여러분, 오늘 말씀이 선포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일에